태고적 순수자연을 고스란히 간직한 포천 한탄강. 포천 한탄강이 아름다운 생명의 강으로 다시 태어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그랜드 캐니언, 포천 한탄강. 27만 년의 비경, 포천 한탄강. 약 27만 년 전 강원도 평강 오리산의 화산 폭발로 인한 엄청난 양의 용암이 큰 흐름을 이루었고, 그 용암이 식어 아름다운 현무암 협곡의 절경을 만들어냈습니다. 그 협곡을 따라 총 134km의 흐름을 이어가는 한탄강. 물의 흐름이 빠른 급류가 많아 여울이 크다는 뜻을 지닌 한탄강은 한반도에서 유일하게 화산이 폭발해서 생긴 강으로 강원 평강군에서 발원해 김화, 철원을 지나 포천에서 40km의 물길을 이루며 한탄강 아름다움의 절경을 보여줍니다. 대한민국의 그랜드 캐니언, 포천시 관인면 냉정리에 위치한 한탄강 대교천 현무암 협곡은 30m 현무암 수직 절벽의 빼어난 절경으로 천연기념물 제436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궁예의 숨결이 흐르는 곳. 수많은 역사의 흔적을 간직한 한탄강은 특히 태봉국 궁예의 전설이 여울마다 흐르고 있습니다. 하늘 아래 가장 아름다운 이야기, 포천 한탄강 8경. 제1경 천연기념물 제436호 대교천 현무암 협곡은 1.5km 구간을 따라 아름다운 협곡의 드라마가 펼쳐집니다. 제2경 샘소는 태고적 신비함을 담은 샘이 사계절 변함없이 흐르고, 제3경 겸재 정선의 그림에도 등장하는 화적연이 볏짚을 쌓아 올린 듯한 독특한 자태로 볕가리 소로도 불리워집니다. 제4경 한탄강 물길의 도도함을 보여주며 낭떠러지 험한 길이라 넘어지면 몸에 멍울이 생긴다는 이야기가 담긴 멍우리 주상절리대.
제5경 대지 위에 검은 가마솥을 살짝 엎어놓은 듯하여 이름 지어진 교동 가마소에서는 자연의 신비로움으로 가득한 천혜의 자연이 펼쳐집니다. 제6경 비둘기낭은 산 비둘기가 많이 살아 이름이 붙여진 곳으로 사람의 발길을 쉽게 허락하지 않는 대한민국 최고의 드라마와 사진 촬영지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제7경 작은 굴과 바위가 조화롭게 자리 잡은 구라이 골에서는 한탄강 협곡의 신비로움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제8경 아우라지 베개 용암은 27만 년 전 영평천의 물길이 만난 용암이 베개 모양을 이룬 독특한 형태를 보여줍니다. 포천 한탄강의 재탄생.